네, 안녕하세요. 도돌입니다. 카드가 보이시죠? 오늘, 오늘은 제가 서서 하는 방송을 할 겁니다. 카드가 보이실 거예요. 네. 네, 이제 카드, 오늘은 뭐를 보여드릴 거냐면, 허먼 패스라는 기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앉아서 할게요. 허먼 패스라는 기술을 보여드릴 건데, 보이시죠? 카드. 일단은 스톱 외쳐주세요. 네, 그냥 제가 반 떼겠습니다. 카드 반이고요. 반. 카드 반 정도를 뗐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 잘 보세요. 이 스페이드죠? 이 스페이드를요, 그대로 제가 덮고요, 덮고요. 카드를 제가 뭐 흔들겠습니다. 흔들어주면 그 이 스페이드는 중간에 있었지만 흔들어주면 이렇게 맨 위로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허먼 패스인데요. 어, 이제 이 허먼 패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쉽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아주 쉬운 패스입니다. 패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어, 이 패스는 정말 좋은 패스입니다. 허먼 패스. 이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드를 잡고, 일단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카드를 이렇게 떼주세요. 반을 떼주시면 이 카드, 아 제가 뭐 응용을 더 보여드리자면 카드 반을 떼고요. 뭐 십 하트죠? 십 하트를 중간에 놓고요. 제가 뭐 이렇게 해서 흔들어주면 이렇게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는 이런 연출도 가능합니다. 네, 어, 또한 이제 하는 방법, 이제 하는 방법 정 진짜 배워봅시다. 오 스페이드, 만약에 중간에 있는 카드가 오 스페이드, 그냥 무슨 카드가 나왔죠. 일단 중간에서 카드가 하나 나왔으면 이제 카드 덮을 때 pinky breaker라는 기술을 쓰는 건데, 이 pinky breaker라는 기술은 이제 브레이크라고도 합니다. 이제 하는 방법은 카드를 이렇게 덮을 때 이 카드 위에, 바로 위에 새끼손가락을 걸쳐놓고 그대로 카드를 이렇게 내리시는 거죠. 정면에서 봤을 때는 별로 보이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카드를 이렇게 감춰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카드를 이렇게 다 들면 다 보이잖아요. 그럼 마술이 끝납니다. 네, 그 주의, 주의하시고요. 카드를 이렇게 다 들지 마시고 카드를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들어서 뒤에 있는 카드를 이런 식으로 가로로 눕혀주시는 겁니다. 옆에서 보이실 때는 이 카드가 이거면 이겁니다. 그러면 이걸 새끼손가락으로 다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죠. 이런 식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요 지금 요 뭐라고 해야지? 좌회전으로 바꾼 그 카드를 좀 비틀어서 그냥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이 상황이 되면 핑키 브레이커를 해주고 그 상태에서 뒤에 있는 카드를 좌야 좌 이제 우쪽으로 이제 옆으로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카드를 카드를 비틀어서 앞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이게 바로 허먼 패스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카드를 좌우로 높인 후에 이런 식으로 와서 바꾸는 그 체인지를 허먼 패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속 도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육 다이아요. 좋습니다. 제가, 제가 카드를 좀 이렇게 흔들 거예요. 그러면 카드 가지고 또 이제 뒷면으로 하셔서 보시면 뒷면으로 뒷면으로 됐어 됐어 됐어. 오, 보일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사 클로버가 관계의 카드다. 그러면 사 클로버를 뭐 흔들어줘서 허먼 패스를 사용해서 카드를 흔들었을 뿐입니다. 자, 이 중간에 있는 사 클로버를 움직여서 톡 놔줍니다. 그러면 클로버가 이렇게 위에 있다는 이런 멘트를 날려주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런 것까지만 해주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더 좋은 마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